자, 일단 이거부터 받으시고요. 이게 뭐냐면요. 이게 제가 오다가 그 디저트 가게가 있어가지고 이거 가져왔는데, 아, 일단 이거부터 받아주세요. 일단 제가 잘못한 건 알고 있으니까 일단 그거 얘기하자면 일단 받아주세요. 일단, 아유, 팔 아픕니다. 일단, 아, 네. 아, 제가 <laughs> 진짜로, 아, 원래 제가 연락을 잘 받았었어야 되는데 아까 대학원에서 알람이 한번 울렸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아유 하면서 이게 또 울리면 안 되니까 그걸 무음으로 해놨었는데,
그럴 거면 나한테 연락하라고 했을 때 풀어놨어야지. 받지도 않을 거면서 연락하라고 왜 남겨놔?
그래. 아, 잠시만요. 이게 변명으로 들릴 수 있겠지만 제가 아까 그때 그 무음으로 해놓은 거를 애초에 기억을 아예 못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여보 일어나면 연락 줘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걸 한 번 더 체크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그냥 좋은 사람이랑 진짜 오랜만에 15년 만에 만난 친구예요. 그래서 내가 그것도 인지 못하고 그냥 아, 막, 삼겹살 맛있다, 커피 맛있다 이러고 있다가 아, 그거를 너무 깜빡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연락 오자마자 그거 확인하고 전화 왔었네 하고 그때 바로 다시 전화 걸었는데 통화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 이제 아, 또 언제 오나 하고 이제 기다리다가 아, 일단 말하지 마세요. 일단 이 친구가 뭐냐면 이 친구는 로투스 마카롱인데 그 옆에 있던 친구들보다 가장 맛있게 생겼고 가장 와이프님이 정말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자, 보이시죠? 그리고 진짜 오랜만에 15년 만에 만난 친구라서 아, 이거 술 한잔 할까 말까 진짜 여기까지 끌어올렸는데 이따가 그 와이프랑 또 마셔야 되니까 제가 꾹꾹 참고 하고 이제 안 마셨어요. 이제 술 마실까요? 일단 그리고 <laughs> 이 친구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이 친구는 잘못 없으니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니 근데 일단 이 친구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괜찮죠? 아, 너가 빨리 얘기 좀 해봐. 안녕하세요. 저는 로투스 마카롱인데요. 이 친구가 저를 사느냐고 조금 연락이랑 못했다고 하네요. 예, 좀 늦었다고 합니다.
널 사는데 한 시간이나 걸려?
아이고, 그렇진 않았는데요. 꽤 고심 끝에 고른 친구라서요. 예, 제가 그 옆에 있는 친구들이랑 좀 다르게 되게 맛있게 생겼잖아요. 그쵸? 이거 지금 헬멧만 봐도 알잖아요. 예, 느껴지죠?
넌 잘못이 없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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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나와 있어.
아, 아. 예, 아무튼 정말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니, 왜 잘 안 나가면 뭐야?